저 줄기는 밑으로 빠지고 저기 잘라진 마늘만 뒤쪽으로 나오는 겁니다. 자, 다음은 이쪽에서 줄기가 절단된 통마늘을 선별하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. 잠, 잠시만요. 이 여기에는 통마늘을 보관할 때 통백에다가 자루에다 담아가지고 와서 지게차로 여기서 떠서 바로 떨어뜨리게 되면은 진동을 주면서 자동으로 공급돼서 크기별로 그 선별이 되는 그런 기종입니다. 자, 보여주십시오. 진동에 의해서 자동으로 공급되고 저쪽에서 엘리베이터로 올라가는 이 앞쪽으로 떨어지면서 크기별로 선별이 돼서 떨어지는. 자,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, 기계 시연을 마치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너무